항상 옆에서 지켜줄게. 아프게 한 만큼 더 내가 지켜줄게요. 삐. <laughs> 어, 리액션 해주시면 좋겠어요.
아, 예.
좋아요. 그 가사는 위즈원 분들에게 그 사랑을 담아서 위즈원을 생각해서 네, 너무 발음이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은비 언니가 그 뭔가 제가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도록 그 알려줘서 너무 편하게 녹음할 수 있었고 위즈원! 위드원 어때요? 너무 좋죠?
You're so pretty.
최대한 붙어줘. 네, 고마워.
Pretty.
또, 또, 어, 예쁘다.
자기 귀여워하면 엄청 좋아해요.
아, 맞아.
더 해달라고. 더, 해, 더 해줘요. 더.
귀여워.
더요. 자세하고 구체적이게. 왜 내가 귀여운지 모두를 납득시켜주세요.
그래서 먹으면서 말하면 그냥 일단은 머리를 잘랐는데
네.
맞아, 진짜 잘 어울려.
드라마 여주인공처럼 너무 이뻐졌어요.
그리고
그리고 또
하나로 사람을 귀여워해.
아이고.
언니는 단 하나의 이유로만 사람을 귀여워하는 거예요?
아니, 나 되게 신중한 사람이야. 어? 살이 엄청 많이 빠져서 너무 귀여워.
더 해주세요.
살 안 뺐을 때도 귀여웠지만 더 귀여워졌어.
어, 지금 채원 언니가 촬영하러 갔습니다. 저는 채원 언니, 예나 언니, 다음 저예요. 아, 채원 언니가 요즘 아!
너 괴롭혀.